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트라이더가 서비스가 종료되고 요 녀석이 나왔습니다. 바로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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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라다라라라. 시작을 눌러볼게요. 와, 이게 나온다고? 오, 야, 이거 마, 뭔데 이거? 와, 이거 옛날 감성 약간 보여주는 거야? 어. 시작부터 화려하네요. 아, 그러니까 이게 옛날 카트라이더 이거 좀 작은 화면에서 이게 싹 넓어지면서 뭔가 이게 신세계 이거 새로 업그레이드 버전 나왔다 약간 그런 거네. 건너뛰기. 안녕 부릉부릉. 예, 제가 닉네임을 부릉부릉으로 지었습니다. 예. 나만 믿고 따라온다면 너도 훌륭한 레이서가 될 수 있을 거야. 어때, 시작해볼까? 제가 알기로 이게 약간 조작감이랑 뭐 이런 게 좀 달라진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한번 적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이거 그냥 시간 딱 되면 누르면 되나 보다. 오, 이거 딱 누르기 쉽게 표시를 해주네. 아, 이거 뭐, 아, 대충 여러분들 튜토리얼 넘어가겠습니다. 와, 축하해. 튜토리얼 완료했어. 처음인데 이렇게 잘하다니 앞으로 더 기대되는걸. 아, 역시 날 알아보는구만. 어, 기대되지? 실전 로비. 어, 드디어 로비 갑니다. 와, 한동안 제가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를 안 했었는데, 아, 이번 드리프트 상당히 기대가 돼요. 자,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퀵 매치. 야, 나 차를 괜히 이걸 끌고 왔나? Go! 아, 부스터 못 썼어. 아, 괜찮아. 근데 옆에 차들이 왜 이렇게 버퍼링 걸렸지? 어, 그리고 지금 아이디가 너무 커서 어, 잘 안 보이는데? 어, 나 좀 먹자. 이거 렉이 왜 이렇게 심하냐, 이거. 어, 쉴드 있어. 나 일 등이야? 그래. 아이고야. 쉴드가 있으면 뭐하냐. 쓰지를 못하는데. 여러분들 뭐 답답하시다고요? 저도 적응 기간이라는 게 필요한 사람이에요. 자, 먹어주고. 오케이. 야, 한번 먹어라, 야! 빠세! 잘 가고. 어, 수고. 자, 쉴드 있어요. 요거 요번에 쉴드 진짜 성공시키자. 성공시킨다 했지 내가. 오케이. 또 쉴드 또 있지? 이상한 소리 들린다. 바로 씁니다. 지금이야. 오케이. 지금이야. 오케이. 야, 뭐야, 쉴드 썼는데 누가 자석으로 땡기고 있어. 이 자식이 말이야. 어, 아, 쉴드 없지만, 야, 마지막 바퀴인데 하필 부스터 없나? 오케이. 먹어주시고. 에라, 이거 먹어라. 아, 이거 못 날렸네. 어. <clears throat> 야, 나 쉴드 주세요. 쉴드 주세요. 오케이, 쉴드 왔습니다. 소리 잘 들어. 뒤에서 지금 아이템 먹었겠지. 오케이, 써! 날 조준하고 있어. 한번 또 써. 오케이! 뭐야, 공동 일 등이야, 뭐야. 아, 듀오였어? 아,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예전에 제가 러쉬 플러스 하면서 차들을 그렇게 많이 현질을 했었는데 그것들 다 혹시 약간의 뭐 보너스 같은 게 있나? 한번 볼게요. 차고 좀 볼게요. 이거 뭐 아무것도 없네. 일단 기본적인 그래픽은 상당히 좋아졌다. 캐릭터는 뭐 있냐 보자. 오, 뭔가 캐릭터가 더 이뻐 이뻐지고 귀염귀염해진 것 같아. 네오 얘 왜 이렇게 멋있냐. 오, 바로 변경돼. 이거 그냥 준다고? 좋습니다. 야, 그러면 차만 좀 꾸며주면 되는데. 아, 일단은 뭐 좋은 거 줬나 보. 어, 그래, 제법 좋거든요? 에이블 이거 약간 좋아 보이는데? 이거 한번 타볼까? 저는 아이템전 안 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laughs> 솔로 스피드전 갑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어, 부스터 썼어. 아, 뭐야. 아, 왜 쳐봐, 시작부터 쳐박고 그러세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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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열한데, 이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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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다 까먹었다, 나. 큰일 났다. 이거 카트라이더 다 까먹은 거 플러스 원래 실력 없다 돼가지고 지금 뭐 아무것도 안 되는데? 아, 하지만 또 조금만 하면은 기억 찾을 수 있거든요? 내가 지금 사 등이라고? 용납할 수가 없는데? 왕년에 엘원 딴 사람이야, 나. 아우, 야, 쳐박았고. 부서! 엄나! 따라잡다! 마, 마지막! 마지막 따라잡을 수 있어! 오케이! <laughs> 밀어쳐버리고, 밀쳐버리고. 야, 조금만 더! 오케이! <laughs> 삼 등! 원래 저랩 싸움이 제일 피 튀기는 법이지. 여러분들 다 예상하셨겠지만 삼 등 안에 들었습니다. 초반치고는 어, 어느 정도 무난하게 지금 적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잠깐 상점만 볼게요. 인기 이런 건 됐고 육십오 퍼센트 세일을 한다고? 상점에 뭐 그렇게 뭐 뽐뿌를 일으키는 그런 것들이 보이지가 않네. 한번 간단하게 천 케이 코인 요 정도만 한번 사볼게요. 코인을 있어도 뭐 살 게 없다 지금은. 살 수 있는 게 뭐 요 정도거든요. 육십오 퍼센트 할인. 요거, 요거나 한번 사볼게요. 딱히 뭐 그렇게 땡기진 않지만. 구매. 자, 차고로 가서 한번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좋을지. 거침없는 폭풍러시, 최악의 악천후도 문제없다. 이거 왠지 아이템 차 아니야? 아무튼 저는 새로 구입한 이 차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듀오존 한번 가볼까? 내 팀이 못하더라도 내가 커버친다. 약간 그런 느낌. 자, 이건 듀오가 괜히 더 설레. 자, 일단 저보다 좋은 차. 뭐야? 아니, 짠 차들도 있어? 아니, 내 눈엔 안 보이더니 왜 차가 왜 이렇게 있는 거지? 약간 레벨에 따라서 차 파는 것도 다르게 파는 건가? 아, 일단 우리, 우리 팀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저만 잘하면 돼요. 오케이. 아, 나 근데 지금 하는 느낌을 다 까먹었다, 진짜. 어, 야, 우리 편 왜 사 등까지 떨어졌어? 아니, 내가 떨어진다. 우리 편까지 떨어지면 안 되죠. 야, 잘못했다. 벽에다가 붙어 쓰는 거 싫어? 야, 이거 드리프트를 어떻게 중간에 못 끊겠지, 왜 나는? 이거 봐. 안 끊겨. 어떻게 끊죠, 여러분들? 저 까먹었어요. 아, 우리 편 그래도 이 등이다. 아, 내, 내가 조금만, 조금만 더 잘해주면 좋을 텐데. <laughs> 나 때문에. 아이, 나 칠 등! 아유, 창피해라. 종합 그래도 이 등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되면? 음. 야, 이거 아이템 전차 아니냐, 이거? 뭐 이상하다. 상점에 뭐 좋은 차도 안 팔고 이거 어떻게 된 거야? 프리시즌 프리미엄 패스가 있네? 아, 이거 몰랐네. 프리미엄 패스 패키지. 아, 요런, 요건 근데 솔직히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사줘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어, 이렇게 쭉쭉 주네. 선인장 캐피 주고. 차를 줘, 차를! 어, 차! 저스티스 주네. 끝났다, 이제. 저스티스가 왔네. 자, 볼게요. 저스티스 어디 갔어? 우편함에 있나? 아, 이게 사십까지 달성을 해야 되네. 레벨 구매 한번 해볼게요. 최대 레벨 하려면 이 정도 필요하다고요? 자, 다 구매했습니다. 자, 게임 시작한 지 뭐 얼마 안 됐는데 바로 그냥 런칭 첫날에 그냥 만렙 찍어버렸고 차고 볼게요. 야, 이거네. 오로라도 있고 저스티스도 있어요. 저스티스 한번 가볼게. 어, 휠도 좀 좋은 거 많이 생겼거든? 부스터도 색깔 바뀌어. 와, 부스터 무지개. 벌써 고인물 느낌 나죠? 그리고 캐릭터 또 바꿀 수 있어. 와, 미쳐버렸다. 다크 히어로 네오.
벌써 고였어. 듀오전, 예. 저 때문에 망쳤지만 이번에 저 때문에 캐리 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잠깐 시간 동안 키까지 세팅했거든요. 실력 나옵니다. 와, 이번에 진짜 잘해야 되는데. 빨강팀 근이짱님 제가 한번 캐리해볼게요. 차 보자. 야, 저스티스 나밖에 없어. 끝났다 이제. 부스터 on! 와, 부스터 빨부터 다르네. 아무도 못 따라와. 아무도 못 따라와. 어, 딱 이렇게 한번 써주고 부스터. 어, 부스터 on! 어, 근데 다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잘하시냐? 어, 어, 잠깐만. 아, 야, 잠깐만. 왜 이래, 이거? <laughs> 아, 괜찮아요. 일부러 차가 너무 좋으니까 초반에 좀 봐줬습니다. 예. 예, 따라가는 재미. 야, 근이짱님 왜 이렇게 잘해? 좋아. 나만 잘하면 돼. 근이짱님, 달려주세요. 저 부스터 쓰겠습니다. 오케이. 야, 차가 좋으니까 확실히 다르네. 차 좋은 거 치곤 제가 너무 못했죠. 예, 그 부분 인정합니다. 그래도 이거 그린짱님한테 지면 이거 또 자존심 상하는데, 아무리 같은 편이지만 제 차가 지금 저스티스기 때문에 이거 지면은 또 좀 그렇거든요. 자, 어, 이거 뭐 너무 순조롭고. 나머지 또 인공지능 아니겠지 이거? 차가, 차가 너무 좋으니까. 어, 잠깐만. 아! 아, 옆으로 못 눌렀어. 아, 이게 문제네. 아, 야, 큰일 났다. 이거 막판에 너무 방심해가지고. 설마. 안 돼, 차빨로 이기자. 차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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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빨로! 일, 이 등. 아, 다행이다. <laughs> 야, 진짜 차빨로 이겼어. 야, 그래도 차 바꾸자마자 일, 이 등 해버리네. 자, 스쿼드 한번 떠볼까? 스피드전 스쿼드! 스쿼드에서 주역이 된다면, 예, 그건 인정받을 수밖에 없죠. 갑니다. 스쿼드 한번 가볼게요. 제가 한번 캐리해 보겠습니다. 자, 내 차가 제일 좋지, 지금. 자, 부스터. 부스터 보면 일단 놀래, 사람들이. 아니, 저렇게 좋은 차가, 어, 야, 이거, 이것도 좋다. 약간, 어, 뭔가 이거 부스터 모아주는 척하면 고수, 고수인 척 해주고. 자, 가마소님, 좋습니다. 부스터 on. 부스터 저는 뭐 계산하고 이런 거 없습니다. 오케이. 어, 야, 뭐야, 나 왜, 왜 일 등이야? 나머지 인공지능이야? 인공, 인공지능 아니라고 말해주세요. 설마 이거 다 꼭 이런 거 나 일 등하고 나면 인공지능으로 댓글 달리더라. 지금 인공지능 아니죠, 여러분들? 사람인데 왜 나한테 치지? 아, 차가, 확실히 이게 차가 좋네. 아니면 내 실력이 너무 좋아진 거 아니야? 그새? 아니라고 생각하신다면 구독 버튼. 예, 맞다고 생각하셔도 구독 버튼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정 그렇다. 그럼 좋아요 버튼도 저 달게 받겠습니다. 예. 좋아요 버튼도 받을게요. 이 뒤에 아무도 없냐? 교통사고 난 거 아니야? 뒤에서 막 쳐박고. 뭐야? 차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되면 저 개인전 무조건 뛰어야지. 개인전 바로 갑니다. 아, 이거 개인전이 사실 제일 떨리. 야, 근데 차가 내가 너무 압도적으로 좋아. <laughs> 야, 이거 뭐 일 등 못하잖아요? 아, 엎드려 뻗쳐 하겠습니다. 제 이거 일 등 못하면 일 등 못할 수가 없어요. 미안합니다. 예, 그냥 지나갈게요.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아, 이거 너무 무리했다. 하지만 여기서 부스터를 써준다면 얘기가 달라지고. 어, 잠깐만, 길막 좀 할게요. 길막 안 하면 내가 못 이길까? 야, 설마. 니키냥님, 저 엎드려 뻗쳐야 돼요. 여기서 못 이기면. 제발요. 어, 선처를 백 퍼센트 주세요. 아, 이거, 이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기본 카트로 저를 이기시면 저는 어떻게 해요? 제발, 니키냥님! 엎드려 뻗쳐! 니키냥님! 아니, 삼 등 했다고? 네, 앞으로 예, 까불지 않고요. 라이선스부터 따가지고 예, 착실히 연습하겠습니다. 다시 그 엘원 땄던 예전 브링의 모습으로 가기 위해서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